오늘은 토지 말고 아파트가 궁금한 게 많은데 광주광역시에서 아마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토지보다 제일 먼저 떠올릴 게 아파트인 것 같아요. 아파트를 투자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 일반인 분들이라 그러면 학군이라든지 입지, 그리고 주변의 환경들, 도로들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 편의시설 같이. 근데 제가 지금까지 아파트 쪽을 상담을 하거나 그리고 제가 지켜본 바로는 실질적으로 그런 요건들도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브랜드, 그리고 세대수, 타입, 여기에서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요. 브랜드, 세대수, 타입.
그렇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브랜드는 아파트를 짓는 시공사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현대건설, 롯데건설, 포스코 이 여러 가지 대형 기업들에서 나타내는 브랜드이고요. 그 다음에 타입 같은 경우에는 30평대, 20평대, 그리고 대형 평수인 40, 50평대 이런 평대를 말씀드리는 거고, 마지막으로 거기에 전체 입주하는 세대수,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영향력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근데 광주 전체적으로 그런 대형 물량들, 대형 시공사에서 진행하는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면은 공급 과잉으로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분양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인구 대비해서 집은 현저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리고 광주 인원뿐만 아니라 외부 투자자들, 광주로 치면은 전라남북도에서 외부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현재는 분양이 잘 된다라고 봅니다.
근데 최근에 분양권 전매 제한이라든지 실거주 의무 기간 등등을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수요 측면에서 많은 규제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실거주자가 아니고서는 투자로서 접근하기 좀 어려운 시장 같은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인터넷이라든지 언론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시는 게 광주광역시 또한 규제지역으로 들어왔고 조정 대상이다 보니 많은 규제들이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 그 다음에 전매 제한, 그리고 과정들을 정부에서 직접 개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한편으로 보게 되면은 정부에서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집값에 대한 하락 걱정, 그리고 조금 있으면은 가격 거품이 많이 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광주에서 분양했던 작년 상반기 때 화정 아이파크라든지 북구의 재개발에서 분양을 했던 대형 기업들 전부 다 가격이 한 배 이상 올랐거든요. 굉장히 많은 금액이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는요, 향후 3년 동안 2만 세대가 넘는 물량을 계속해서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 과연 분양 가격이 떨어질까요?
2만 세대면 많은 건가요? 적은 건가요?
사실 전국으로 비교를 하게 되면은 적은 물량입니다. 전체 6개의 광역시 중에서 가장 적은 물량이고요. 인천만 하더라도 향후 3년 동안 8만 세대가 넘는 세대를 지금 분양 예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외부에서 투자자들이 봤었을 때에는 상대적으로 적은 광주광역시가 훨씬 더 투자하기는 좋은 포인트인 거죠.
그러면 광주 내의 수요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이 조금 관심을 두는 곳이 광주이기 때문에 앞으로 광주 아파트가 조금 더 매력이 남아있다라는 얘기신 것 같은데, 그러면 분양권을 매수하는 것과 아니면 신축 아파트, 이미 기존에 있는 아파트를 매수하는 것 어떤 게 더 장점이라고 보세요?
사실 현재에서는 분양권을 기점으로 들어가는 것이 조금 더 낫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봉선동만 하더라도 지금 봉선 2동에 있는 제일풍경채나 더샵 포스코 같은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미 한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가격에 대한 정점가를 찍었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져 있는 아파트를 다시 투자하기보다는 앞으로 나올 물량들, 우리가 이제 아파트 투자 같은 경우에는 1등 아니면 2등 아니면 3등을 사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1등을 못 사면 2등을 사면 되고 2등을 못 사면 3등을 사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분양권에서 프리미엄이 많이 붙은 걸 사는 게 아니라 적당한 브랜드의 좋은 타입의 좋은 세대수를 가진 분양권이 있다 하면은 초기에 들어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브랜드 아파트를 추천하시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물론 브랜드도 있지만 입지 이런 걸 많이들 얘기들 하시던데,
수도권 투자자와 지방 투자자는 상대적으로 차이가 큽니다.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보다는 입지와 학군이라든지 여러 가지 인프라를 먼저 고려합니다. 그러나 지방 같은 경우에는 학군과 인프라보다는 오히려 먼저 보는 것이 브랜드입니다. 브랜드와 함께 갖추어져야 될 것이 세대수이거든요. 근데 세대수가 약 500세대 이상, 적어도 1000세대 이상으로 구축되어 있는 대형 브랜드다. 더군다나 거기에서 타입까지 30평대로 적정한 평수로 잡혀져 있다 그러면은 여기는 프리미엄이 거의 붙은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10년 동안 광주에서 분양을 했던 아파트들 통계적으로 보게 되면은 적어도 그 지역에 있는 지자체에 있는 중소형 아파트 브랜드보다 대형 브랜드가 아파트 프리미엄이 붙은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형 브랜드를 먼저 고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수요자만을 위한 시장이 나타나게 되면 수요가 위축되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향후 제가 봤었을 때는 제 생각으로는 5년에서 그 다음에 3년 안쪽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향후에 이제 더 많은 정책들이 규제해 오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집은 집의 형태로서만 국가에서 개입을 한다고 하면은 조금 더 힘들어지겠죠. 근데 지금 현재까지 기점으로 봤었을 때에는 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광주라고 해도 지역이 꽤 큰 편인데 그 중에 소위 말하는 A급지는 어디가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A급 지역, 광역시급의 아파트 공급이 시작된 지는 1980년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파트가 지어지고 20년에서 30년이 지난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들어가고 있죠. 한 지역에서 사람들이 이 지역의 인프라가 여기는 유동인구가 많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하는 거, 약 10년 정도 이상이면은 자리 잡는다고 합니다.
그 지역을 광주 쪽에서 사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아, 여기가 중심권이다 라고 생각하는 지역이 사실은 A급 지역입니다. 광주도 마찬가지로 지금 재개발이 들어가고 있는 지역, 그리고 과거에, 지금은 아니었더라도 과거에 인구들이 가장 많이 몰렸던 시내라고 불렸던 곳들, 그런 곳들이 다시금 눈을 돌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지역에 개발이 들어가고 자금이 흘러 들어오게 되면은 그 지역에 이제 어떻게 보면 한 번 더 열풍이 일으키는 거죠. 광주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025년까지 지하철 2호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2호선이 지나가고 있는 그 과정들에 있는 노선들에서 가장 인구들이 많이 유입될 만한 곳들이 저는 A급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